2023년 2월 20일 연중 제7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내 주변과 안에 있는 하느님의 현존에 머물며 잠시 성찰해 봅시다. 우주의 창조주는 해와 달, 땅, 모든 분자와 원자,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제 심장의 매 박동 안에 계시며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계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둘레가 굵고 어떤 형태를 갖추지 못한 나무는 자신이 조각의 기적이라고 칭송받을 만한 조각상이 될 수 있으리라고 결코 믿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천재성으로 인해 나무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꿰뚫어 보는 조각가의 끌에 스스로를 절대 맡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창조주에 의해 형태가 갖추어지도록 스스로를 내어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사건들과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돌아봅니다. 당신이 감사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립시다. 당신이 죄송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합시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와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보니 그 제자들이 군중에게 둘러싸여 율법학자들과 논쟁하고 있었다. 마침 군중이 모두 예수님을 보고는 몹시 놀라며 달려와 인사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저들과 무슨 논쟁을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대답하였다. 스승님, 벙어리 영이 들린 제 아들을 스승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어디에서건 그 영이 아이를 사로잡기만 하면 거꾸로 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스승님의 제자들에게 저 영을 쫓아달라고 하였지만 그들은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 곁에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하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왔다. 그 영은 예수님을 보자 곧바로 아이를 뒤흔들어댔다. 아이는 땅에 쓰러져 거품을 흘리며 뒹굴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아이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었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대답하였다. 어릴 적부터입니다. 저 영이 자주 아이를 죽이려고 불 속으로도 물속으로도 내던졌습니다. 이제 하실 수만 있으면 저희를 가엾이 여겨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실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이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하고 말씀하시자 아이 아버지가 곧바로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떼를 지어 달려드는 것을 보시고 더러운 영을 꾸짖으며 말씀하셨다. 벙어리 귀머거리 영아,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마라. 그러자 그 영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를 마구 뒤흔들어 놓고 나가니 아이는 죽은 것처럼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아이가 죽었구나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아이가 일어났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셨을 때 제자들이 그분께 따로 어째서 저희는 그 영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그러한 것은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부족한 제자들과 추종자들, 믿음보다는 기적에 치중하는 군중들에게 한탄하시는 예수님을 주목하십시오. 그 모습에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적인 면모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는 하느님의 인내의 면모도 엿보입니다. 한탄과 인내의 역설이 이러하듯 믿음을 더욱 공고히 하려면 악의 없는 의심, 이성의 깊은 숙고도 필요합니다. 입에 쓴 약을 삼켜야 병이 낫듯이 비가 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지는 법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실망하셨습니다. 우리 신자들도 교회의 현실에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교회의 제도나 사목하는 방식에 실망했을 때 그 제도와 방식을 넘어 무엇이 중요한지 깨우쳐 주십시오. 저희가 그 제도와 방식을 넘어 예수님 당신의 진심을 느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사랑으로 치유해 주시고 새 생명을 돋아나게 해주시는 당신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복음 말씀을 듣고 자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의식하고 있습니까? 도전을 느낍니까? 아니면 편안하십니까? 혹은 분노? 예수님께서 바로 옆에 계시다고 상상하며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